법사위에서 오늘도 고성이 오갔습니다. 만나보시죠.
조희대 대법원장이 누구와 어떤 연락을 했는지, 누구와 어떤 모의를 했는지 낱낱이 밝혀져야 합니다. 그리고 계엄 당일날 전화를 윤석열에게부터 받은 나경원, 모두 다 의혹 아닙니까? 꿀리는 게 없으면 나왔어야죠.
다음 토론하실 의원님.
목소리 크다고 가짜가 사실이 됩니까? 약장사 행태 그만두세요.
자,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내 말에 놀랬나?
아니.
송석준 내 말에 놀랬나?
자, 서영교 의원님 조용히 해주세요.
곽규택 조용해. 곽규택.
곽규택 의원님, 의원에게 모욕을 주거나 이름을 부르거나 함부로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경고합니다. 1회 경고했습니다.
아유, 참 정치에 이 정자에 바를 정자가 들어가는데 우리 정치가 국민들을 좀 바르게, 나라를 좀 바르게 이끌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참 한숨만 나오고 스트레스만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호 대변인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도 부끄럽고 죄송합니다. 그런데 저는 제가 시민의 입장에서 지금 저 그 녹취 상황을 처음 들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아무리 객관적으로 봐도 민주당 의원들이 막말을 먼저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예, 보다 보다 못하니까 이제 곽규택 의원이 이름을 이제 똑같이 부르는 이제 대응 차원에서 한 건데 경고는 위원장은 그 곽규택 의원한테만 경고하고 늘 이제 저런 식이지 않습니까?
민주당이 먼저 했다. 서영교 의원, 뭐 곽규택, 야 곽규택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들리긴 했어요.
네. 제가 서영교 의원이라면요. 정말 창피하고 죄송해서라도 국민들에게 당분간은 발언 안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법사위에서. 자기 머릿속에 있는 그 망상 같은 조희대 4인 회동설 그거 전 국민한테 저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저 시체도 없는 그 망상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청문회를 또 열고 또 지귀연 판사가 룸살롱 접대받았다. 저것도 본인들의 뇌피셜 속에서 나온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외부 위원들이 다 감사를 해봤는데 그게 15년 전에 장흥지원에 있을 때 처음 만난 그러니까 까마득한 후배들이에요. 보니까 그 두 명이 동석자들이 한 명은 그때 공익법무관이고 한 명은 그 당시 사법연수원생이었다는데 예쁘고 귀여운 후배들이니까 1년에 한 번 정도씩 이렇게 만나서 늘 사줬다는 겁니다. 지귀연 판사가. 그날도 그런 자리에. 그래서 밥 사주고 그다음에 그 후배 한 명이 아쉬우니까 한 번 한 잔 더 하시죠.
예.
그래서 갔는데 가서 가보니까 룸사롱도 아니고 사진도 찍었고 그 자리는 잠깐 있다 한두 잔 받아먹고 나왔다는 거. 그거 외부 감사위원들이 다 진상을 규명했는데 여전히 저렇게 대법원장이 네가 뭔데 안 나와 이렇게 하면서 계속 막말하고 상대당 의원 저렇게 모욕 주고 법사위원장이라는 사람은 저렇게 편파적으로 진행하고 아니 여야가 똑같이 책임이 있는 것은 맞는데요. 저게 어느 정도의 책임이 경중이 있느냐 이건 다 국민들이 다 지켜보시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오늘 열린공감TV 그쪽들은 증인으로 안 나왔어요. 그 얘기도 좀 나왔나 본데 빨리 들어보겠습니다.
사법부를 압박하기 위해서 헌정사상 최초로 대법원장을 부르고 민주당 의원들이 다 나서서 이런 식으로 가짜뉴스까지 퍼뜨리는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실제 제보자면은 그 사람들 전부 다 불러서, 특히 열린공감 TV 사람들 불러서 확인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정말 자신 있으면 밖에 나가서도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매번 이 안에서만 지금 떠드는 거거든요. 그리고 스스로 발언, 이거는 경고 안 하십니까? 추미애 위원장님. 아니, 편파 진행도 정도가 있잖아요.
계속 진행하세요.
지금 몇 번 끼어드는데 지금 한 번도 경고를 안 주시지 않습니까?
계속 계속 발언하세요. 신경 쓰지 말고 발언하세요.
아니, 여러 번 지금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그럼 다른 사람도 경고하지 마십시오. 저도 끼어들 테니까. 회의가 정확하고 형평성이 있고 동일하게 적용을 해야죠. 이렇게 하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토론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런 식으로 편파 진행하는데 무슨 토론이에요. 제대로, 제대로 진행하세요.
양태진 부위원장.
사실 뭐 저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그러니까 서로 여당도 물론이고 야당도 물론이고 서로 간에 이렇게 막 뭐 다른 의원 의사진행 발언이나 발언하는데 끼어드는 건 좀 자제했으면 좋겠고요.
예.
사실 추미애 위원장도 법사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고생이 많으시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